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최근 부동산 중개업소에 들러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싸늘하다 못해 얼어붙은 공기를 느끼셨을 겁니다. 불과 몇 달 전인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만 해도 지금 아니면 못 산다며 계약금을 들고 줄을 섰던 그 뜨거웠던 열기는 온데간데 없고 지금은 중개사님들의 한숨 소리만 가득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단순히 집값이 떨어진다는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난 시월 십오일 정부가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이른바 십일호 대책이 시장에 어떤 충격적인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시장을 어떻게 완전히 무너뜨릴 것인지에 대한 냉정한 경고입니다. 많은 분이 설마 또 폭락하겠어? 라고 반문하시지만 데이터는 이미 거짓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남들이 비명을 지를 때 여러분은 웃으며 기회를 잡는 정확한 타이밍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마포구에 거주하는 사십 대 직장인 김철수 씨의 실제 사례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김철수 씨는 올해 초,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경 집값이 바닥을 찍었다고 확신했습니다. 언론에서도 dead cat bounce다, 반등 시작이다라며 연일 보도를 쏟아냈었죠. 마음이 조급해진 김 씨는 무리하게 신용대출까지 끌어모아 마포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십오억 원에 매수했습니다. 당시에는 금리가 곧 내려갈 것이라는 희망 섞인 전망도 한몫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김 씨의 상황은 처참합니다. 지난 유월 이십칠일 금융위원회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이 시행되면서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가 적용되었고 김 씨가 생각했던 것보다 대출 이자 부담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시월 십오일 발표된 정부의 고강도 안정화 대책은 매수 심리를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 지금 김 씨가 산 아파트의 호가는 십삼억 원까지 떨어졌지만 그 가격에도 사겠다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매달 나가는 이자만 사백만 원, 김 씨는 지금 밤잠을 설치며 내가 왜 그때 샀을까 가슴을 치고 있습니다. 반면 송파구에 사는 오십 대 박영희 씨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박 씨는 이천이십오 년 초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철저하게 현금을 모았습니다. 그녀는 정부의 정책 흐름을 예의주시했습니다. 특히 유월의 대출 규제가 시장의 유동성을 쥘 것이라고 정확히 예측했죠. 지금 박 씨는 느긋합니다. 경매 법원에 쏟아져 나올 영끌족들의 물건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았지만 김 씨와 박 씨의 운명은 정책을 읽는 눈에서 갈렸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시장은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지난달 발표된 십일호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숨겨진 칼날 때문입니다. 정부는 표면적으로는 공급 확대를 외쳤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수요 억제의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분석해보면 십일호 대책 발표 직후인 시월 셋째 주부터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전월 대비 무려 사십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말 금리 인상 공포로 거래가 실종되었던 때와 매우 유사한 패턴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집을 안 사는 게 아니라 대출이 막혀서 못 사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여기에 결정타를 날린 것이 바로 유월 이십칠일부터 시행된 스트레스 DSR 이 단계입니다. 이 정책으로 인해 연봉 일억 원인 직장인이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가 작년 대비 약 일억 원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내 돈 오억 원이 있어도 십억 원짜리 집을 못 사는 구조가 고착화된 것입니다. 그런데 집주인들은 아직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의 상승세를 잊지 못하고 호가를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매수자는 돈이 없고 매도자는 꿈을 꾸고 있는 이 괴리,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거래 절벽의 실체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전세 시장입니다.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보면 매매가가 멈추니 전세가도 동반 하락하는 조짐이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역전세난을 기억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그때 계약했던 전세 물량의 만기가 돌아옵니다. 집값은 떨어졌고 대출은 막혔는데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돌려줄 보증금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지점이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시장의 뇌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이천이십육 년 집값은 상저하고가 아닌 상저하저, 즉 일 년 내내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제가 제안하는 첫 번째 전략은 현금 보유입니다. 지금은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할 때가 아니라 총알을 장전하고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매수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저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월 법인세 납부 기간과 이사철이 맞물리면서 자금 압박을 견디지 못한 급매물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박영애 씨처럼 기다리던 투자자들이 움직여야 할 시점입니다. 구체적인 진입 가격도 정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단지의 최고가, 즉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가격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가격대입니다. 예를 들어 전고점 이십억 원이었던 아파트가 십사억 원 이하로 떨어진다면 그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매수를 검토하셔야 합니다.
단 반드시 강남 삼 구나 마용성 같은 핵심지 혹은 일자리가 탄탄한 직주 근접 지역으로 범위를 좁히셔야 합니다. 하락장일수록 양극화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경매 시장을 주목하십시오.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 원리금을 감당하지 못한 물건들이 경매 법원에 쌓이고 있습니다. 감정가 대비 이 회 이상 유찰되어 육십사 퍼센트 가격까지 떨어진 물건들은 훌륭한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법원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관심 물건을 장바구니에 담아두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절세 전략 또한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정안을 보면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 완화 이슈가 여전히 뜨거운 감자입니다. 만약 이천이십육 년 시장 침체가 깊어진다면 정부는 부양책으로 세금 규제를 풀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책 변화를 매일 체크하며 유연하게 대응할 준비를 하십시오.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부동산 시장은 육이칠 대출 규제와 십일호 안정화 대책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파도에 갇혀 있습니다. 무리한 영끌은 지옥행 급행열차지만 철저한 분석과 현금 흐름을 준비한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공포에 떨지 말고 공포를 이용하십시오. 남들이 시장을 떠날 때 데이터를 믿고 냉정하게 기다리십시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끝까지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